제이야, 우리 우메다 거리를 걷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? 보자. 제이야, 한글 그 메뉴 리그 뭐고 키오스크가 있어가지고 너무 쉽네.
아, 그래? 한글도 있어. 3만 원?
3만원.
3만 얼마? 그치.
이거는 저 문화에서 비싸다. 우리 제이가 쉑쉑 버거를 안 먹어봤으니까 아빠가 자, 쉑쉑 버거 두 개에 치즈 감자, 그리고 제이는 레모네이드, 아빠는 딸기 쉐이크.
어.
딸기 쉐이크에 감자 찍으면 맛있어. 아빠 이불로 원래 그래 먹는 거야.
에? 무슨 조합이야?
깻잎이 들어가 있지.
알겠, 잘 먹겠습니다.
제 감자도 먹어봐.
응.
맛봐봐.
근데 감튀가 맛있어.
맛있지? 이제 햄버거는 고기가 패티가 아니고 뭐라는 거.
오이.
제가 고기를 바로 구운 거야.
일단 토마토와 그 위에 있는.
아니, 한 입 비고, 한 입 비고. 자, 네가 빼봐.
응.
고기만 좋아하는 티라노 제이.
응.
그래, 소도 다 야채 먹고 큰 거야. 화요일날 출발했으니까 화, 수, 목, 금, 토, 이 6일차 맞네. 내일 이제 쪽으로 가니까 오늘 마음껏 즐기고 점프샵 가고 오늘은 돈키호테 가면 끝이야. 우리 제이는 빵순이니까.
네. 그래. 내 친구가 좋아.
그래, 아빠는 나루토류는 별로 안 좋아해.
아, 제이야, 바람 부는 것 같은데. 아, 제이야. 아이씨. 쉣. 아.
シェフ乗ってください。
오. 아.
호호.
제이야. 아빠 눈 감고 있을 테니까.
여길 봐, 저기. 우리 미래.
아빠는 잠이 와서 눈 좀 감고 있을게. 아빠 잠이 온다.
쿵. 구구궁.
아빠는 몸이 좀 안 좋아.
와랄라 맨션.
<laughs> 아빠 다.
언젠 좋았다며. 오, 와.
제이야, 움직이지 마.
진짜 산이 하나도 안 보여.
제이야, 움직이지 마.
왜?
<laughs>
아, 왜?
아빠는 진짜 제이야 고소공포증이 있다.
그럼 좀 멀리 봐봐, 멀리.
멀리 무슨 제이 장난하네 지금. 제이야, 사진 많이 찍어.
오, 다리.
사진 많이 찍어.
오, 비행기.
제이야, 찍어.
와.
아빠는 찍지 마.
그래. 뭐해?
아빠가 원래 무서워하는데 용기 내서 제일 재밌어서 탄 거야.
아, 그래.
제이 아빠 어지럽다. 아빠 힘들어.
천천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, 지금.
오, 제이야. 오.
정상이다, 정상.
어? 진짜 산이 하나도 없네.
밑에를 보세요, 여러분.
미쳤다. 미쳤다. <laughs> 제이야. 미쳤다.
건물들이 네모로 보여.
아빠는 비행기는 안 무섭거든.
어. 비현실적이라서 그래.
제이야, 너무.
지금 비행기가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.
오, 제일 높다.
그러니까 지금 정상이에요.
이 건너편에 밥집이 있네.
응.
어제 왔다니까 자기도 기억하네.
어제 왔다가
그러니까 이제 예약이 안 되면 여기는 어렵단다. 드디어 제 아빠 소원을 이뤘구만. <clears throat> 왜냐면 제인이랑 아빠랑 유이랑 같이 아까 예약이 다 차져 있더라고. 다시 그것만 딱 남아있어서 아빠가 그래. 맛있다. 이 맛있다. 제이 이거 먹을래? 해 먹으래. 제이야, 이거 여기 찍어라. 이게 매운 게 맛있다. 맛있어. 기모.
씹는 게 내 취향이 아닌데.
제이야, 여기 다 고기라서 다 네 취향이. <laughs> 아빠가 야채 안 시키고.
아빠는
왜? 아까 방금 다 맛있는데 왜?
맛있긴 한데
응. 쟤 이거 매운 거 찍어 먹어라. 매운 게 맛있어 이거.
식감이 별로 취향이 아니야.
쟤 이거 매운 게 맛있다.
내 말을 듣고 있는 건가?
응? 응. 이거 물컹하다.
응. 물컹하면 별로.
간이다 간.
응. 어, 큰일 날 뻔했네. 난 내장 안 먹어.
이거는 제이야, 니 못 먹겠다 이거.
뭔데?
아빠도 내장 계속 먹으니까 속이 안 좋아. 비지국수로 야키도리 전문점 되다 보니까 이상한 뭐가 많네. 쟤 껍질 좋아하나? 껍질 맛있다, 바삭하게.
아, 오케이.
껍질도 시켰어.
나 배가 별로 아빠도 그냥 아빠.
그치, 그치, 알아. 아빠, 이건 아빠 먹고.
응.
나는 지금 어플로 딱 찍으면 자동으로 다 한국 메뉴가 나오는 것 자체가 가게. 이 닭은 정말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동물이야. 유일하게 닭이 안 좋은 게 하나 뭐냐면 껍질이 안 좋아.
응.
セセリになりますね。
하나에 두 개씩 나오거든. 고기 두 개랑 껍질 하나 이렇게 시켰어.
응.
고기 네 개는 제 껍질도 맛있다, 제이야.
<laughs> 나 눈에 껍질 별로.
니 닭껍질 너무 맛있는데. 다 일본 사람이네. 하필 호텔 뒤에 이게 있어가지고. 또 야끼도 전문 찾기 힘들어. 그냥 이자카야에서 파니까.
음.
어제 우리 그 미키타 시장에서 먹은 야키도리가 하나가 1,400엔이잖아. 이게 하나 얼마냐면 이게 한 300엔쯤 되거든. 어제 그게 양이 이 고기 양으로 치면 한 세네 배 있잖아, 그지?
맛있잖아.
그러니까 그 집이 그래 비싼 건 아니었어.
그래도 그거.
관광지잖아.
아빠는?
쟤 뭐나 아빠는 나 그냥 너무 부르다, 쟤.
します。振り袖です。
아이,
はい。失礼します。
억수로 세분화가 돼 있더라. 심장, 콩팥, 똥집 이런 식으로 전부 다.
응.
뭐 일본 사람도 많으니까 좀 무서운데 한국 사람 없이. 원래는 아니 원래 좀 한국 사람 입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는
レバでございます。
응? 안 맞거든. 그런데 이 사람들 봐라. 아무도 먹는 거야. 저희가 혼자 맥주 먹고 일본 사람들은 하이볼, 사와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야, 니는 가장 장점 중 하나 뭔 줄 아나? 짝, 니 먹을 것만 먹고 안 먹는 거. 희대도 그러거든.
아니, 왜 사진 찍어?
응, 그냥 리뷰 남긴다고. 아빠 구글에 리뷰를 많이 남겨가지고 뭐 점수가 많이 오르던데 지역 뭐라 뭐라 나오던데. 아, 제이야. 아니 이거 매운 거 맛있네 이거 시침이.
あれはゴミ処理場です。なんか、なんだろう、昔のゴミ処理場らしい。タワーみたいな。ゴミ処理場。面白いですね。
이번 여행 결과 어땠습니까?
집에 가는 거 같아.
오, 제야 디럭스 스위트룸은
열쇠를 열어볼게요. 오빠 뒤에.
라운지 입장 그게 카드 별도로 있네. 완전히 돌려.
돌렸네.
완전히 돌려.
아하. 안 돌아가요.
됐다. 밀어, 밀어, 밀어.
빠바바라바.
오, 불 켜봐.
오. 어떻게 켜? 어. 빠바라바라.
오, 오, 이야, 화장실 별도로 있고, 화장실 별도. 호텔처럼 돼 있네.
그러게. 이제 짐 좀, 아빠 짐 좀.
잠시만. 자, 밖은 오! 오, 디럭스 스위트 라운지 입장권이 있습니다. 가보면 굉장히 편하게 쉴 수 있게 라운지를 해놨어.
오.
가보자. 제 커피 한 잔.
나 커피 싫어.
냉장고 열어봐봐. 제 냉장고 열어봐봐.
뭐 있는데?
물, 자, 물 두 개 챙기고. 와이파이도 있고 충전기 무료도 있고.
나 비번이 없지.
저쪽이 무겁다고. 이게 배 앞쪽이네, 제야. 와이파이를 찾아 헤매는 한 마리 짐승처럼.
이미 다 찾으면.
Let's go.